안녕하세요. 구남식 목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본문 말씀은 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닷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여러분, 이런 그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주 유명한 명화입니다. 배경은 수많은 해초가 널려있는 깊은 바닷속입니다. 이 바닷속에 아주 큰 물고기 하나가 사람을 삼키려고 입을 크게 벌리고 있어요. 이 사람은 해초에 매달려 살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그런데 물고기 표정이에요. 웃고 있는데 이게 아주 이상 야릇한 웃음이에요. 비웃는 것도 아니고 동정하는 것도 아니고 그거 참 고소하다는 표현도 아니고 아무튼 뭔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이게 누구의 작품인지 아세요? 독일의 에어하트 미츠라프라는 미술가예요. 그는 이 작품의 소재를 요나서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이 작품의 제목 또한 재밌어요. 미소 짓는 물고기예요. 어느 한순간 체념과 절망 속에 빠져있는 한 인간을 향해 물고기가 미소 짓는 거예요. 이제 이 사람은 그 큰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길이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그야말로 절망적인 순간입니다. 근데 이 물고기는 앞으로 이 사람에게 일어날 일들이 어떻게 전개될지 이미 다 알고 있는 표정이에요. 언제 내 뱃속에 들어와서 언제 나가게 될지. 이 작품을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이 큰 물고기가 말하고자 하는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요나야, 왜 내게서 도망치려 하느냐? 네가 내 뱃속에 들어올 때 이때가 구원의 때인 줄 모르느냐? 조금만 참아봐라. 이 속에 출구가 있고 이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단다. 이 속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있단다. 요나는 공포에 쌓여 있지만 물고기는 미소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품의 제목이 미소 짓는 물고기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수없이 얘기합니다. 너에게 고난이 오거들랑 낙심하지 말고 기뻐하거라. 고난은 축복의 변주곡이다. 고난 뒤에 하나님의 사랑이 숨겨져 있다. 고로 그 고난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 고난을 딛고 다시 일어나 봐라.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뜯어보면 한결같이 사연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 믿음으로 이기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스스로 절망의 구덩이를 파고 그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백지장 하나의 차이 같지만 결과는 엄청난 거예요. 지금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 있어요. 상식적으로 우리라면 우리가 지금 큰 물고기 뱃속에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나마 그 속에서 생명이 붙어서 생각한다면 무슨 생각을 할까? 처음엔 과연 내가 얼마 동안 살 수 있을까? 얼마 동안 버틸 수 있을까? 아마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다음엔 만일 기적이 일어나서 어떤 방식으로도 이 물고기 뱃속을 탈출해서 밖으로 나간다면 그 다음엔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운 좋게 그게 성공했다 쳐요. 물고기 뱃속에서 나왔다 쳐요. 그래봤자 수천 킬 깊은 바닷속입니다. 또 수면 위로 떠올라봤자 방향도 알지 못하는 망망대해예요. 또 여기선 며칠 아니 몇 시간을 더 버틸 수 있을는지. 요리 재보고 저리 재보고 인간인지라 그럴 수 있어요. 그럴 만한 상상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빠져나갈 가능성 제로예요. 살 수 있는 가능성 그라운드 제로입니다. 이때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원초적인 감정, 그게 뭘 것 같아요? 두려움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지금 내 앞에 닥친 이 무서운 두려움, 여기에 대해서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사람조차 한 사람도 없다는 그 두려움에 몸서리치는 거예요. 이건 인간의 본능입니다. 사실 요나는 살아있다는 것 그 자체가 고난이요, 고통인 거예요. 사실 인간이 가장 진솔할 때가 언제냐 하면 죽음의 순간을 앞두고 초읽기할 때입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죽음을 앞두면 선해진다 그러잖아요. 암 말기 환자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 있대요. 물론 아픔에 대한 고통도 고통이겠지만 더 참을 수 없는 고통은 나는 얼마 안 있으면 죽는다, 이런 절망감이라고 합니다. 육신적 고통보다도 정신적 고통을 더 못 참는 거예요. 왜 내가 죽어야 돼? 왜 그 많은 사람 가운데 하필이면 나야? 아니야, 그럴 수 없어. 절대로 안 돼. 이러다가 체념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자, 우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만일 나에게 절대절명의 순간이 닥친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 건가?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이 장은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전부 요나의 기도로 꽉 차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일부분입니다. 우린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요나의 심정을 간접적으로 읽어볼 수 있습니다. 우선 내가 이렇게 된 근본 원인이 뭘까? 물고기 뱃속에서 당하는 육신적인 고통, 이것 또한 말할 수 없겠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얻은 영적인 고통, 이게 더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께 살려달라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 앞에 자기 모습이 어떠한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어려우면 좀 더 쉽게 풀이하면 이런 거예요. 전 천길 바닷속에 빠져 죽어가고 있지만 감히 살려달라는 기도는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려니 참 뻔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죄가 눈앞에 있습니다. 저는 그 죄 때문에 하나님 목전에서 쫓겨났습니다. 그게 제 실상입니다. 이제 제 생명이 삼십 분 남았는지 한 시간 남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비참한 상태 그대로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겠습니까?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요나는 죽음의 순간에서 발악하지도 않았고 체념하지도 않았고 의식이 흐려지는 가운데 하나님께 마지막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도가 아주 기가 막힌 기도예요. 이 절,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지금 요나는 놀라운 확신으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확신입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살려주시리라는 확신이 아니에요. 적어도 이 기도만큼은 듣고 계신다는 확신입니다. 무슨 근거로요? 첫째, 요나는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계신다는 걸 알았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요나를 죽이기로 작정하셨다면 이런 복잡한 과정 거쳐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한 대만 딱 치면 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처럼 배를 예비하시고 풍랑을 일으키시고 선장을 배 밑층에 내려보내시고 요나를 제비 뽑아 바다에 던지게 하신 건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를 꼼짝 못하게 만드셔서 하나님 앞에 자기 모습을 고백하고 바른 신앙으로 돌아오게 하려는 그 깊으신 의도, 이걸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과연 살 수 있는지 죽을 수 있을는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만큼은 확실하다는 겁니다.
참 재미나는 건 요나의 자기 표현이에요. 여기 이 절에 스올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스올은 음부, 무덤, 구덩이, 죽은 자의 세계 이런 뜻이에요. 인간의 모든 활동이 중단된 깊은 지하의 세계, 이게 스올이라는 뜻입니다. 이 스올은 몇 가지 특성이 있어요. 하나, 빛이 없습니다. 이는 소망이 없음을 의미해요. 둘, 출구가 없어요. 벗어날 길이 없다는 거예요. 셋, 소리가 없습니다. 적막해요. 넷, 오직 하나님만이 이끌어내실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지금 절대 절망의 장소에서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또 하나의 특색은 내가라고 시작하는 문장이 이 이 장 속에 일곱 문장이나 있어요. 내가 받는 고난을 인하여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으며, 이렇게 내가, 내가, 내가예요. 이 말은 내가 잘못해서 그만한 대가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 모양이 이 꼴이 된 건 아주 당연하다는 겁니다. 요나는 지금 자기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왜 고난당하는지도 알고 있어요. 죄 지은 사람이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저 하나님의 처분만 바랄 뿐이죠. 우리가 자식을 키우다 보면 어렸을 때 잘못하면 매를 들잖아요. 근데 요놈이 자기는 잘못하지 않았다고 우기고 시침이 뚝 떼고 달려들면 더 때리지만, 요놈이 잘못했다고 사실은 이런 게 잘못했고 저런 게 잘못했으니 용서해달라고 싹싹 빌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때리던 손은 자연히 내려가는 거예요. 왜? 솔직하니까, 순수하니까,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있으니까, 뭘 잘못하는지 알고 용서를 비니까. 이게 바로 회개의 기도입니다. 기도란 아무나 기도하고 아무나 응답받는 거 아니에요. 어떤 분이 기도에 대한 아주 좋은 표현을 썼어요. 기도란 자판기가 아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자판기, 자동 판매기. 이 vending machine은 필요한 동전만 넣으면 음료수도 나오고 각종 스낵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누구든 강도든 사기꾼이든 도둑놈이건 어린이건 어른이건 간에 돈만 넣고 누르기만 하면 나오는 게 자판기예요. 그런데 기도는 결코 자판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나 기도한다고 다 응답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적어도 요나의 기도엔 네 가지 진실한 기도가 있어요. 이 내가, 내가, 내가 하며 고백하는 기도 속엔 정직함이 있습니다. 솔직하고 진솔한 기도입니다. 요나는 자신의 비참함을 봤어요. 그 순간 이게 하나님의 하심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손에 모든 걸 맡겼어요. 다음은 참회의 기도예요. 자신의 부정과 죄를 슬퍼하며 애통하는 기도요. 다음은 뉘우치는 회개의 기도고, 그 다음은 감사의 기도고, 더 나아가서 희생과 서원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기도를 듣고 계셨어요. 그 모습 그 자체가 예쁜 거예요. 그럼 그 다음 단계가 뭡니까? 그래? 그럼 나하고 일대일로 대면하자. 한번 속 터놓고 얘기해보자꾸나. 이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계세요. 우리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한마디를 다 놓치지 않고 듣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요나는 기도함으로 무엇이 떠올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확신이고, 두 번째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시키고 있었습니다. 당장 하나님의 음성을 귀로 듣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이 그 가슴을 파고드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도대체 뭐길래 저 한 사람 바로잡기 위해 이런 수고를 하십니까? 이 벌레만도 못한 자를 깨우치기 위해 그 엄청난 폭풍을 동원하시고 큰 주중의 바닷속 물고기를 사용하셔서 그렇게 깨닫게 만드십니까? 하나님이 요 나를 무시한다면 그냥 내버려 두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배도 필요 없고 폭풍도 필요 없고 제비 뽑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냥 망하도록 내버려 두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뭔데 이렇게 천지대주재께서 이 많은 걸 동원해서 저를 치시는 겁니까? 요나는 이 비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을 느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겁니다. 바로 그 감정을 표현한 게 사 절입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우선 이 말씀을 직역한다면 이런 거예요. 요나는 은혜와 사랑과 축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성전을 떠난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을 떠나고 영광스러운 직분을 스스로 떠난 게 얼마나 어리석은 건가 새롭게 깨달았어요. 그리고 새롭게 결단하며 믿음의 눈을 들어 여호와를 바라보며 그 성전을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속 내용은 이런 거였어요. 숨은 내용은 요나는 이제까지 민족주의자였어요. 이스라엘만 구원받는다는 선민의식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이 복받아야 한다. 이 고집만큼은 깨뜨릴 수 없었습니다. 이방인들은 그들이 죽거나 망하거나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었어요. 오히려 그들이 심판받길 바랬고 망하길 바랬어요. 그런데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면서 깨달은 거예요. 아니다. 이스라엘도 망할 수 있다. 이스라엘이 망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져야 한다. 구원받아야 할 사람은 그들이 비록 이방인들, 원수의 나라 백성이라 할지라도 구원받아야 한다. 이걸 깨달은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틀어막고 있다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절대적으로 생각했던 걸 다 버리고요. 하나님 앞에 백기를 든 내용이 바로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바로 이 말이에요. 혹시라도 다시 한번 성전에 서게 된다면, 다시 한번 임무를 주신다면 이방인에게 가겠습니다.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자, 얼마나 달라졌어요? 얼마나 성숙된 신앙입니까? 여태까지는 자기만 알았어요. 내 민족, 내 나라, 내 울타리, 오직 그거였어요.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크게 뜨고 보니까 나는 별것 아니네요. 나는 그저 하나님 쓰시는 도구에 불과한 겁니다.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요. 내가 하기 싫다고 해서 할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라 하시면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거고요. 가기 싫어도 가야 하는 겁니다. 여태까지 요나는 자기를 중심점에 놓고 모든 걸 저울질했어요. 내 신앙, 내 믿음에 이로우면 하는 거고 해가 되면 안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갖고 하나님께 떼쓰는 거예요. 순전히 자기 중심이에요. 에고이스트예요. 이기주의입니다. 지금 내 기분이 이러니까 하나님 내 기분 좀 맞춰달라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어린애 신앙이죠. 어느 책에 보니까 실패한 신앙인이 겪는 치명적인 일곱 가지 실수, 이걸 소개합니다. 하나, 자신이 바꿀 수도 없는 걸 걱정하는 거예요. 둘, 실수를 알면서도 반복하는 거고, 셋, 사소한 일을 끝까지 고집해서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요. 넷, 남을 나와 똑같이 행동하도록 강요하는 것이요. 다섯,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이요. 여섯, 끝까지 해보지도 않고 중간에서 포기하는 것이요. 일곱, 잘못된 길인 줄 알면서도 질질 끌려가는 거라 했습니다.
우리는 혹시 이러면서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오늘날 요 나의 실수인 거예요. 내 잘못은 보지 못하면서 남의 잘못만 캐내길 좋아했습니다. 내 눈에 들보는 바라보지 못하면서 남의 눈에 티 갖고 떠들어댔어요. 그러다 보다 보다 못한 참다 참다 못한 하나님은 요나를 고난의 바다 밑속으로 쳐 넣으신 겁니다. 여기 요나서 이 장의 가장 중요한 요절 말씀은 사 절에 다시라는 단어 있어요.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그는 지금까지 얼마 동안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다시 성경을 펼치겠습니다. 다시 엎드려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가 새 역사를 창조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요나는 스올 속에 진리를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했습니다. 감사는 성숙된 신앙인이 행하는 마지막 표현인 거예요. 이 감사란 말 하나로 자신의 모든 걸 하나님께 드려지는 겁니다. 풍랑에 빠지게 한 것도 감사하고 스올에서 죽임을 당하게 된 것도 감사하고 큰 물고기의 입속에 던져지게 된 것도 감사하다는 말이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 감사드리는 요나의 모습을 보세요. 요나의 온몸에선 썩은 냄새가 납니다. 눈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 캄캄한 어둠 속이에요. 손을 내저어봤자 잡히는 건 물컹물컹한 물고기 내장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다는 건 확신 없이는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하나님 역경 속에서 나를 치유해 주신다. 주님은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열어주시고 찾는 자에게 얻게 하신다. 이 확신을 얻기까지가 중요한 겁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든지 스올의 뱃속이라는 수중학교를 거쳐야 합니다. 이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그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 스스로 해결해 나가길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사랑의 채찍을 들기도 하고 침묵을 지키기도 하시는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두만강을 건너 북한을 탈출한 두 남매가 있었어요. 당시 열네 살 먹은 박선희라고 하는 어린 소녀와 그보다 두 살 위인 오빠 박춘식이라는 소년이 있었는데, 이들은 너무나도 굶주린 나머지 두만강을 건너 만주로 떠돌다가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자유의 나라라 해도 이들 두 남매에게 관심을 가져다 주는 사람은 없었어요. 아무리 먹을 게 풍부한 나라라 할지라도 이 두 남매에게만큼은 비켜나가는 것 같았어요. 이들은 얼마나 굶었는지 영양실조에 걸렸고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나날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박선이라고 하는 어린 여자가 쓴 책이 서적에서 불티나게 팔린다고 합니다. 그 책의 제목은 굶주림보다 무서운 것은 희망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이 소녀의 꿈과 희망이 있다면 훌륭한 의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치료비가 없어서 병으로 돌아가셨는데, 나와 오빠는 너무나 못 먹어서 영양실조에 걸렸는데, 이렇게 불쌍한 사람을 치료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나는 그런 사람을 위한 의사가 반드시 되고 말 거다. 이 소녀의 소박한 꿈, 간절한 소망이 한 권의 수기가 되어서 두 남매의 일생을 바꿔놓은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완성된 모습을 기대하시는 거 아니에요. 비록 냄새나고 연약하고 볼품없지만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나오는 걸 기뻐하십니다. 스올의 밑바닥에 빠진 그 자세에서 오 주님, 나는 다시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진솔한 고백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모두 이런 고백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